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복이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될 때에 놀라운 그와 같은 역사들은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큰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16장 9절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는 것은 은혜요, 축복이요, 또 나아가서 가까이 하게 된 것은 생명이요, 샬롬, 평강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은 죽음이요, 괴로움이요, 저주요, 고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 73편 여러분 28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한 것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다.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는 것이에요. 사랑하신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복이란 말이에요. 복. 피조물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다는 것은 큰 복 중에 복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생명이요, 하나님은 샬롬이요, 하나님은 복 그 자체가 되기 때문이에요. 샬롬 그 자체가 된단 말이죠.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 하나님을 떠나는 자는 어떻게 될까요? 시편 73편 27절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무릇 주를 멀리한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떠난 자는 다 망하고 주께서 다 멸하셨다고 이야기해요. 다시 말하면 주를 멀리한 자는 음녀같이 다 망하게 되었고 멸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한번 보세요. 아브라함은 항상 가는 곳곳마다 단을 쌓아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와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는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처럼 그 후손을 많게 해주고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심지어 자기 100살인 아들까지도 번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렇게 부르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같이 고향에서 동행했던 롯을 보세요. 여러분, 이 롯은 자람대로 환경을 쫓아서 들녘이 푸른 소돔과 고모라 땅을 택했지만은 그곳에서 그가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예배드렸거나 단을 쌓았다는 적이 없어요. 이사가서 얼마 안 돼서 그는 4대 연합군이 공격을 해온데 5개 연합군이 힘을 모아서 대항해도 이겨볼 수가 없어요. 그곳이 지금 여러분 요르단 그 사해바다 이 요르단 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번 3월 7일부터 우리 성경연구팀이 그 요르단 그쪽을 샅샅이 지명을 살피면서 구약의 지명과 현재 지명을 살피면서 이제 성경 연구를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살기 좋다고 갔지만은 전쟁이 그 큰 전쟁이 나가지고 롯과 그의 가족들, 가축들, 그 지역에 사는 인민들 모든 소유 다 포로가 돼서 끌려가서 어디까지 가냐? 호박, 지금의 그 시리아 앞에까지, 단 위에 그까지 포로로 끌려간 거예요. 그때에 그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 사병 316명을 데리고 야간 기습을 해서 롯과 그 가족과 인민들과 모든 그 재산들을 다시 찾아서 돌아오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또한 그 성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유황불이 떨어지게 될 때에 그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가까이 한 사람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놀랍게도 그 소돔과 가족이 구출함을 받잖아요. 그런데 뒤를 돌아보게 되면 안 된다고 하는데 그 아내는 뒤를 돌아다봄으로 말미암아 소금 기둥이 되고 말고 두 딸과 소알성으로 급히 피했는데 여러분 어떤 부끄러움이 있습니까? 그 두 딸이 아버지에게 술을 몽땅 먹여가지고 아버지의 씨를 받아가지고 임신이 돼가지고 10달 만에 아이를 낳는데 그것이 모압이요, 모압. 모압 족속. 그리고 뒷날 또 그 동생이 그 또한 똑같은 짓을 해가지고 아버지에게 술을 몽땅 먹여서 아버지와 같이 이 잠자리를 해가지고 아이를 갖는데 이것이 암몬 조상이 된단 말이에요. 암몬. 그러니까 얼마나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저주스러운 그와 같은 그 가문이 되고 그와 같은 자손들이 됩니까?
하나님을 멀리하고 주님을 떠나게 될 때에 이런 불행과 비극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내용이 창세기 3장 이후부터 시작해서 계시록, 요한계시록 20장까지 사탄을 결박하여 무저갱 속에 던질 때까지, 사탄이 등장해서 사람을 타락시킬 때부터 그 과정이 전체가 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범죄하기 전에 창세기 1장과 2장에서 범죄하기 전에 하나님과 동행하고 같이 지냈잖아요. 가까이 하고 늘 같이 교통하고. 그리고 나서 계시록 21장과 계시록 22장에서 역시 계시록 20장에서 사탄을 무저갱 속에 집어넣은 그 이후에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면서 이 죄가 없어진 상태에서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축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으니, 하나님과 늘 동행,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으면서 정금과 진주와 보석으로 아름답게 지어진 집에서 영원토록 영생복락을 누리는 역사가 있게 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또한 5장에서부터 보게 되면 뭐이나 돼요? 아담의 족보가 시작되면서 저주와 불행들이 시작되고 괴로움과 고통이 시작되고 아픔이 시작되고, 6장에서부터는 또한 하나님의 노아 홍수가 준비되기 위해서 시작되는 그런 과정들이 쭉 반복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순간부터 고통이 오고 괴로움이 오고 아픔이 오고 부족함이 오고 궁피감이 와요. 그럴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무엇 하십니까? 그들에게 자비가 넘치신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채워주시고 궁핍을 덜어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을 떠났을지라도 완전히 멸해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래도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궁핍을 채워주셨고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마실 것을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할렐루야, 말씀을 더 가까이, 주의 전을 가까이, 예배를 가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복이 여러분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또한 고라의 자손의 교훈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고라의 일당이 당을 짓고 모세를 거역하는 장면이 본문 16장, 민수기 16장 1절 2절에서 등장하게 됩니다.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아살의 아들 고라와 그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지었다고 했어요. 당을 지었다.
하나님의 질서를 깨뜨리기 위한 당이란 말이죠. 사당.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대적하기 시작한 거예요. 무엇이라고 대적합니까? 여러분 3절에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분수가 지나도다. 회중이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아지느냐. 여러분, 언제 모세가 내가 너희 위에 높아지려 한 적이 있습니까? 내가 언제 애굽에 가서 너희 자기 백성을 구원하겠다 한 적이 있습니까? 가지 않겠다고 하고 그렇게 강요해도 안 간다고 떼를 쓰던 그를 하나님께서는 아론까지 붙여서 겨우 가게 해서 자기 민족을 구원하게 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질서와 하나님의 뜻을 전혀 모르고 그 고라와 그 동조 세력들이 이와 같이 허튼 짓을 하게 됐단 말이에요. 고라는 여러분 아론의 사촌이라고 이야기해요. 레위지파인데 이 아론과 같은 사람은 위에 제사를 지내고 이와 같은 그한데 고라와 그 사람들은 뒤에 허드렛 일이나 하고 그저 청소나 하고 나무나 장작이나 패고 갔다가 짐승이나 잡고 이런 일만 가니까 이와 같이 불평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신 여러분, 레위지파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레위지파가 야곱 아버지로부터 눈밖에 벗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세겜에 머무는 동안에 여러분 디나가 밖에 구경 갔다가 강간을 당하잖아요. 그랬을 때에 그 세겜족이 족장이 너무나 결혼하고 싶으니까 결혼하자 하니까 너희 이방인과 결혼할 수 없다. 너희가 결혼하려면 할례를 받으라. 지금의 남자의 포경수술 받으란 거예요. 지금은 기술이 좋지만 그때는 사금파로 가지고 살갗을 도려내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부터 시작해서 노인에게까지 다 이와 같이 할례를 행하다 보니까 한 3일 되니까 몸이 둥둥 붓고 몸살이 견딜 수 없어요. 그때에 한 뱃속에서 나왔던 시몬과 레위가 가서 칼을 들고 디나의 그 자기 동생을 이와 같이 했던 이 족장부터 시작해서 싸그리 죽여버려요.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충격을 받고 우리가 죽게 생겼다. 다른 나라 그 주위 사람들이 보복을 피해 보복을 하면 어떻게 할 것이냐. 빨리 가자. 그래서 밤보찜을 싸다시피 해가지고 그 세겜을 떠나게 돼요. 그 사건을 이후로 이제 레위족은 야곱 아버지로부터 눈밖에 벗어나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레위지파가 회복되는 계기가 두 개 있어요.
출애굽기 32장에 보게 되면 이 모세가 시내산에 기도를 하러 올라갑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받은 40일 동안 아무 소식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른단 말이죠. 그럴 때에 밖에서 금 부치를 다 가져오게 해가지고 애굽에서 나온 그 금부치를 가지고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우리를 애굽으로 인도하라고 우상 숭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때 모세가 이 사실을 알고 가지고 왔던 십계명 돌판을 내던져 가지고 가루로 만들어서 그들을 물로 타서 마시게 하고, 그리고 그들을 책임자들을 멸한대. 그때에 여러분 모세가 할 일을 레위 지파가 나서서 3,000명을 죽여요, 칼로. 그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이 레위 지파가 나에게 헌신했다, 나의 일을 했다. 그렇게 하면서 인정을 한번 받게 됩니다. 그리고 민수기 25장에 보게 되면 싯딤이라는 곳에, 지금의 요르단, 이번에 가야 할 가서 연구할 그 싯딤의 골짜기에 오게 되는데, 그 이스라엘 남자들이 싯딤 여자들과 완전히 음행을 하기 시작해요. 음행을 하기 시작해요. 그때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염병이 퍼지게 해서 많은 사람을 죽게 하고 이와 같이 책임을 물어요. 그때 여러분 레위 족속의 비느하스가 바로 이와 같이 그 일을 이 대신해서, 하나님 대신해서 이와 같이 일을 감당해 줘요. 그때에 레위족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 내가 너희를 제사장 지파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많은 22,000명이 죽음을 당하고 나서 염병이 그쳤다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이 레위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알게 되었고 인본주의가 아닌 신본주의로 믿음으로 살아가게 됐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레위 지파에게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의 구체적인 축복을 주신데, 첫 번째는 뭐냐면 너희를 구별했다는 거예요. 구별했다. 이 민수기 16장 9절의 상반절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구별한 사람들, 특히 구별받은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12지파 중에서 어느 지파도 아니에요. 완전히 이방인들, 버려진 짐승과 같고 벌레와 같은 자들, 금수와 버러지와 같은 우리들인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건져내시고 불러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불러내었다 해서 카할, 더 나아가서 헬라어로는 에클렛이라고 하는데, 에크란 것은 EK인데 세상, 레시아, 세상으로부터 건짐을 받아서 불러내었다. 그래서 불러냄을 받은 공동체, 그래서 교회가 되었단 말이에요. 교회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저가 여러분 한 사람 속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거하셔서 우리 모두를 성전 삼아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거룩한 사람, 성도, 이와 같이 성도라고 이름을 불러주셨고 너는 내 것이라고 구별하여 주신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드라마나 영화 등을 보게 되면 주인공이 죽어요, 안 죽어요? 죽을 자리에다가도 다시 살아나요. 총을 맞아도 다시 살아나. 왜? 주인공이 죽어버리면 영화가 안 되니까. 어? 오늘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여 주셔서 우리를 역사의 주역으로 삼아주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의 주역으로 삼아주셨고 주인공으로 삼아주셨단 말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무엇으로? 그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내 안에 계신다. 그러므로 나는 나를 하나님께서 그 많고 많은 사람 가운데 나를 구별하여서 이와 같이 택해 주셨다는 긍지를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레위지파에게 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을 그와 같이 불러주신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여러분 예배 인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잖아요. 왜? 가정에서 가정제단 쌓으면서 예배, 여러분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에 여러분이 누구든지 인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고, 명절에도 예배 인도할 수 있도록 해주셨고, 또 나가서 목자로 세우셔서 셀 목자에서 또한 예배 인도하게 하셨고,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이요 얼마나 큰 은총입니까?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런 기쁨과 긍지를 가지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도 보고받은데 보니까 목사님, 목사님, 우리 남편이 이번에 예배 인도했어요. 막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너무나 신기하고 놀라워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성공적인지 모릅니다. 할렐루야. 그런 복되고 아름다운 우리가 예배를 인도할 수 있고 믿음으로 기도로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은 레위지파처럼 귀하게 아름답게 우리를 구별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가까이 하사, 가까이 하게 하사 했어요. 민수기 16장 9절에 중반절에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가까이 하는 은혜, 가까이 하는 복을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들에서 양이나 치던 다윗이 13살에 골리앗을 물리쳐 이겨요. 그때부터 목동의 신사에서 왕, 다시 말하면 이 장군이 되고요. 장군이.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늘 그를 가까이 두셔요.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늘 가까이 두셔. 심지어는 이 사울을 완전히 귀신 들려서 침을 흘리고 완전히 거역벌려고 이상한 잠도 못 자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는 이 다윗을 가까이 오게 해서 사울 왕 미쳐서 침을 질질 흘리고 있고 개버금을 내고 있는 곳에서 이와 같이 비파와 수금을 타게 해요. 그렇게 되면 잠이 들어.
무슨 학습을 시키냐? 왕의 학습을 시키고 있다. 왕의 학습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를 가까이 있게 하시고 가까이 두게 하셔요. 여러분, 가까이 하는 것이 샬롬, 큰 은혜요 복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이 가까이 하시게 하시는 이 귀한 복을 누리고 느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 시간에 여러분 오고 싶으면 오고 오기 싫으면 말고 이것이 아니에요. 정말로 예배 시간이 그리워지고 더 달려오고 싶고 더 밤 예배고 낮 예배고 할 것 없이 더 열정 있게 모이고 싶고 셀목장 예배도 모이고 싶고 더 주님을 가까이 하고 싶은 그런 열정, 그와 같은 하나님 앞에 더 열정 있는 믿음, 주님 전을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에게 세 번째 그 레위지파에게 주신 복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고 회중 앞에 서서 대표자로 섬기겠다고 이야기했어요. 대표자로. 민수기 16장 하반절 말씀이요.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냐. 작은 일이냐. 얼마나 큰 일이냐 것이. 여러분, 군대에서 임관을 할 때도 똑똑하고 잘한 반대표든지 이런 사람에게 소위계급장을 대통령 앞에 나오게 해서 달게 해주잖아요. 졸업식 할 때도 여러분 이 공부를 잘한 사람에게 이와 같은 학교장상을 주고 총장상을 주잖아요. 이번에 저희 며느리가 이번에 신대원 졸업하는데 총장상을 받는데 앞에 가서 딱 그 받더라고요. 보니까. 응? 여러분, 앞에 나와서 이와 같이 받는다, 이것은 아주 귀한 인정을 받고 더 놀랍게 이와 같은 그 은총을 주신 거라면 은총을 주신 것. 오늘 우리들이 주님 전에 나와서 이와 같이 아름답게 섬길 수 있는 은총 주신 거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무나도 할 수 없는 것이에요. 아무나도 할 수 없는 것. 얼마나 얼마나 귀하고 존귀한 일입니까? 청와대에 여러분 청소부도 사돈네 팔촌까지 신원조회 다 해가지고 이상 없는 사람을 쓴다네요. 왜? 대통령 가까이 있으면서 총격이 달지 문제 일으키면 안 되니까. 아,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 청소부에게 그 몇 년 전이에요. 자식 취직시켜달라고 돈을 썼다가 그만 본인도 이렇게 됐어요. 왜? 너무나 대통령 옆에 있으니까 실권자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늘 천지 만물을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와 같이 주님 앞에 나오게 하셔서 귀한 일들을 섬기고 봉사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이 적은 일이냐 이 말이죠. 얼마나 얼마나 큰 일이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 엄청난 큰 일을 한 우리들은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나와서 주의 성전에서 여러분 이와 같이 아침에 일찍 나와서 안내를 한다.
또 더 나가서 교회에 나와서 여러분 열심을 다해서 시간을 바쳐 땀을 흘리면서 청소를 한다. 얼마나 얼마나 귀한 아름다운 일이요. 주님의 피에 묻은 귀한 몸된 이 몸이 교회가 주의 몸이라고 했으니까 이 정성 어린 마음을 가지고 헌신하게 될 때 얼마나 기쁨이 되겠어요. 1년 내내 내 집에서 청소를 해도 그건 생계 문제지, 그것이 자기 깨끗하기 위한 문제지 거의 상급이 있겠습니까? 또한 여러분이 당번이 되어서 만나실에 가서 음식을 준비하고 설거지를 할 때에 얼마나 큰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내 집에서 평생 동안 밥하고 빨래하고 정성 다해도 설거지해도 그건 상급이 아니에요. 왜 생계니까. 그런데 주님 앞에 와서 헌신하고 봉사할 때에 그것은 엄청나게 상급이고 면류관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차를 몰고 평생 동안 내가 운전을 하고 다니면서 직장으로 갔다가 사업장으로 갔다가 평생 동안 발버둥 쳐도 거의 상급이겠어? 상급이 아니에요. 그것은 생활 방편이지. 그런데 주님 앞에 나와서 여러분 차를 운전해서 교인들을 수송하고 발이 되어준다. 여러분이 나올 때 그냥 나오고 아니라 옆에 누구를 태워서 같이 모시고 온다. 이것은 여러분 한 번을 한다 할지라도 상급이고 면류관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상급받을 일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응? 교사들 계시겠지만 여러분 사대 나오고 또 나가서 이와 같이 자격증 가지고 평생 동안 가르치면서 아이들 월급을 받을 때 그것이 무슨 상급이겠어요? 그건 생활 방편이지. 그런데 교사가 되어가지고 자격증은 없지만은 교사가 되어서 어린 주일학생들을 몇 명이 되든지 서너 명이라도 5명이든지 10명이든지 가르치고 있을 때에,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 와서 기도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가르칠 때에 그것은 상급이고 면류관이고 큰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정말로 상급이고 면류관인 것을 늘 명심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이와 같이 섬기고 봉사하는 그 기쁨과 감격을 긍지를 가지고 자랑으로 알면서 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뭐 이렇게 대단한 사람인데 그런 걸 해, 이것이 아니에요. 내가 세상적인 지위가 어떤데, 내가 얼마나 바쁜 사람인데, 그게 아니란 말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주님이 기뻐하는 일에 앞장서 헌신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탄 원수 마귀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교만을 주고 원망과 불평을 일삼게 만들어서 사탄은 영적 질서를 깨뜨려 버려요. 고라와 그 일당들이 어떻게 했어요? 입에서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반역이 나와서 그것도 한 명이 아니라 250명이나 탁 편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조직적으로 대항을 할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야, 이거 안 되겠구나 생각하고 있는데 모세가 이야기를 합니다.
나를 보내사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다. 내가 내 임의로 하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니다. 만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소유물을 삼켜서 산채로 스올에 땅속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하는 것을 너희가 알게 할 것이다. 그 많은 200~300만 명 되는 사람을 이끌고 간데 이렇게 반역을 하고 조직적으로 무리를 해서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모세가 딱 말이 끝나자마자 땅이 촥 입을 열더니, 요즘 말로 지진이 나더니 고라와 일당을 그대로 땅속에 그대로 삼켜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조금 후에 하늘에서 불이 내리더니 동조하고 합세했던 250명을 그대로 불살라버리고 만 거예요. 그때에 주위에서 그걸 바라보고 있던 사람들이 아이고 우리도 죽게 생겼다고 막 도망을 가게 됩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사탄은 가까이 못하게 하지요. 하나님의 뜻을 어기게 하지요. 바로 이거예요. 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맞이하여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갈 수 있는 장부의 믿음의 소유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